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백선엽 장군의 그 영결식이 있는 날이었습니다. 저는 직접 참여하지는 못했지만은 멀리서 그 영결식 아침 새벽부터 계속 그 서울 광화문 광장을 떠나던 순간까지를 지켜보았습니다. 참으로 온 국민이 그 추모하는 그런 일을 위해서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끝없는 그런 줄을 서서 결국 그 추모의 물결이 끊이지 아니하는 이런 장면을 목격했습니다. 참으로 이 백선엽 장군은 우리 한국의 영웅뿐만 아니라 당시 유엔군 전체의 그 영웅이라고 칭했습니다. 참으로 그때의 북한 괴뢰 집단이 그저 이 주일날 새벽에 모든 군인들은 그저 휴가를 떠나고 전혀 무방비 상태에서 이 북한 괴뢰 집단이 탱크를 몰고 서울을 점령하고 또 이제 남으로 남으로 그저 당시에 거의 우리 남한은 그저 이 괴뢰 집단에 점령되어 버렸어요. <clears throat> 그때 그 수많은 군인들이 그 피를 흘리고 마지막 유엔군이 쳐들어오지 않아, 유엔군들이 들어오지 않았다고 할 것 같으면은 마지막에 부산 그 시 하나 남을 정도로 완전히 한국은 점령당하는 그런 마지막 찰나에 있었어요. 그래서 이 백선엽 장군이 당시에 우리나라의 이 모든 군인들을 지휘 통솔하면서 끝까지 이 낙동강 전선을 지켰지요. 그리고 이제 그 전선뿐만 아니라 뭐 여러 그 전쟁터에서 결국은 생명을 내놓고 방위선을 조금이라도 내주지 않으려고 피나는 그 전투를 지휘했던 이런 6.25의 영웅이에요. 그리고 북한을 이제 다시금 그 수복되어서 북한을 점령하고서 이제 오랑캐들, 당시 중공군들은 그저 이 인해전술을 해가지고 무슨 총칼을 들고 오는 것도 아니에요. 제일 앞에 그저 서 이제 싸우다가서는 죽으면 그 다음 사람이 총을 대신 그걸 또 들고 이런 인해전술라 하는 참 말할 수 없는 그런 그 중공군의 이 남침이 없었으면 백선엽 장군이 그 오늘 증언하는 것을 들어보니까 결국은 그 압록강까지 쳐들어간 거 아니에요. 압록강까지 빨갱이들을 몰아내고 통일의 기회가 왔어요. 그런데 이 중공군 이 오랑캐들이 결국은 수십만 수백만이 그저 이 우리 대한민국 군대들을 향해서 돌진해 오고 더 이상 그 인해전술에 견디지 못해서 남하를 하기 시작했고, 결국 휴전선이 형성되어서 오늘까지 이렇게 지나온 것을 우리 모두가 다 너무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이 작금에 와서 이 문재인 이 공산당 간첩 빨갱이 놈이 대통령이 되고서는 그 6.25 동란을 거저히 완전히 북한이 남침을 한 건데 남한에서 북침을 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, 당시에 그 일선에서 전쟁하던 그런 모든 지휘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죄다 이 적폐처럼, 오늘 어떤 그 문재인이 입이 되어서 짓거리고 다니는 그 방송인인지 대변인인지 모르겠지만은 어떻게 백선엽 장군을 그렇게 추모할 수 있느냐? 그는 북한 6.25 동란 때 북한 그 동포들을 죽인 그런 사람이다. 그래서 그를 추모할 가치도 없다. 이 땀이 소리라는 걸 듣고서는 바로 이제 문재인의 그 말을 대변하는 거지요. 예, 참으로 어떻게 하다가 이 지경이 됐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제 무슨 장례도 그렇잖아요. 사실은 국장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. 예, 대한민국 국장으로 해서 우리가 그분을 추모하고 보내야 되는데, 이 문재인이라는 놈은 그저 백선엽 장군 서거에 대해서 말 한마디 하지 않고 그저 조그마한 그저 꽃다발 하나 보내고 말았다니 이런 처죽일 놈이 어디가 있습니까? 이거 인간도 아니에요. 이 정신병자지요. 이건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. 예. 참으로 우리가 이런 지경에서라도 국민이 단합을 해서 제가 지금까지 본 해방 전후부터 지금까지 본 결과로서는 이만한 그런 참 추모의 그 군중들이 연일 계속해서 메어들고 이렇게 추모하는 이런 모양은 처음 보는 겁니다. 예.
문재인이라고 하는 놈 혼자서, 그리고 그 패거리들은 그 어떤 계집아이 하나 나와가지고 무슨 뭐 백선엽 장군이 6.25 때 동족을 그러면 나라가 다 그 이북 빨갱이들에게 다 내어주라는 이야기인가? 예. 지금 그러면 지금이 있을 수 있어요? 예. 참으로 개탄스러운 그런 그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. 그보다도 이제 그 외에도 참으로 우리 국가에 이 나라를 전선에서 지키고 오늘날까지 수고한 수많은 그 전쟁의 영웅들도 또 있어요. 우리 자유 민주주의 시민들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어요. 또 이제 제가 들으니까 육군 사관학교를 우리 백선엽 장군이 처음 만들었더구만요. 예, 그래서 그 육군 사관학교의 그 학생들을 미국에 보내서 교육도 시키고, 원래 한국 군대가 이 문재인이라는 놈, 죽일 놈이 이제 군대를 아주 무력화시켜버리고 다 해체 상태죠. 지금 있으나 마나예요. 예, 이렇게 정말 참 미친 짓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, 그리고 이제 그분이 그저 한국의 전철을, 지하철을 처음 그분이 시작했더구만요. 처음 시작을 해서 오늘의 지하철이 그분에 의해서 1호선, 2호선, 3호선, 4호선 하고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, 저도 영국이라든지 미국이란 저런 세계 여러 나라에 가서 지하철을 타보았지만은, 예, 우리 한국 같은 데가 없어요. 영국이나 미국이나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가보면 지하철이 이제 이 호텔이나 이런 걸로 말하면은 하나의 여인 속에다가 비유할 수 있다면은 우리나라의 지하철은 세계 1등이에요.
하나의 최고의 그런 호텔과 같은, 호텔과 여인숙 같은 그런 비교가 될 정도로 한국의 지하철은 세계적입니다. 세계 어느 나라에 가도 이런 지하철을 볼 수 있어요. 그것을 백선엽 장군이 하셨고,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참 한국의 지대한 공을 세웠어요. 예. 그분이 이제 미 8사단이 아주 이제 완전히 전멸된 그런 상황에 전선에 있을 때에 미 8사단을 그저 지켜낸 그런 분으로서 결국 한국의, 미국에서도 한국의 최고의 전쟁의 6.25 전쟁의 영웅이라고 이렇게 지칭을 받는 분인데, 참으로 무슨 뭐 참으로 입에 담지 못할 그런 허울을 뒤집어 씌워서 무슨 친일판이 무슨 판이 이런 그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고 있는 문재인을 볼 때, 이 문재인이란 놈은요, 이제는 우리가 이 대통령이라고 하면 안 돼요. 이놈은 이제 우리가 이제 죽일 수밖에 없어요. 예. 참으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문재인이가 잘할 수 있어요. 부정선거 88만에 그전 조작극으로 대통령이 되었고, 모든 지금까지 지방자치제니 뭐니 하면서 그 단체장들 선거도 100% 부정선거를 하지 않았어요. 이번에 4.15 그 국회의원 선거도 이것은 세계가 다 알고 있잖아요. 100%요. 100%요. 조금도. 그래서 이 무슨 국민을 의식하지도 않았어요. 그저 대놓고서 부정선거를 한 거예요. 뭐 앞으로 무슨 대통령 선거에 뭐 어떠고 이런 지금 국민들이 있는 것 같은데 대통령 선거가 그 제대로 하겠어요, 이놈이. 이런 상황에서 참으로 우리는 한국의 6.25 전쟁의 영웅이고 한국 국군들의 최고의 참 영웅인 백선엽 장군을 이런 상황에 있으면서도 온 국민이, 뜻있는 국민들이 추모의 물결을 이루어 그분을 참으로 보냈어요. 그것도 국립 이 현충원의 장례를 치러서 묘시해야 되는데 이 문재인이 그리고 이 패거리들이 그것을 거부했어요.
예, 그건 이제 이 문재인이라는 놈이 그저 물러나면 얼마든지 국민들이 여론화해서 다시금 동작동 국군묘지에 묘시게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오늘 이 시간이 참으로 우리 백선엽 장군의 서거를 맞이해서 참 부족하지만은 나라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심심한 조의를 표하고 정말 하늘나라에 영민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. 마지막 한 가지 꼭 부탁할 것은 이번 이 백선엽 장군의 서거를 맞이해서 문재인과 그 패거리들이 한 짓을 우리가 보면 이거는 대통령이라니 대통령에서 할 수가 없어요. 예? 더 이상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, 우리가 이제는 문재인이를 우리가 주적으로 생각해야 돼요. 문재인과 그 패거리들은 우리가 싸워야 하고 우리가 전멸시켜야 할 주적이에요. 예. 문재인으로부터 이 나라와 조국과 민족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그런 결의를 우리 온 자유 민주주의 국민들이 다짐하는 이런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랐습니다. 감사합니다.